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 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에베소서 사 장을 포함한 에베소서 후반부의 내용은 무엇보다 주님의 몸된 교회의 성도들의 신앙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바로 앞부분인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의 은혜 아래서 성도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음을 가르쳐 주시며 새 사람으로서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새 사람의 삶을 강조하고 있는데 옛사람과 새 사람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어, 특별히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에 집중하여 말씀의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옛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육신의 욕심, 즉 정욕을 따라 살아가던 모습이고 영원한 은혜의 가치가 아닌 썩어지고 없어질 가치를 쫓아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구습이라는 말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기 전 예전에 타락한 생활 방식을 의미하는데요. 그러한 점에서 최근에 함께 나눈 예배 설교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강조해 드린 내용이지만 예수님을 믿고도 내 안에 예전과 변화된 모습이 없다거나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의 모습과 구별됨이 없다는 것은 분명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하는 문제입니다. 에베소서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옛사람의 모습의 특징을 정리하면 썩어져가는, 즉 부패하고 타락한 삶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시는 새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 특징은 이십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심령이 새롭게 된 사람입니다. 심령이라는 것은 마음과 영을 의미하는데요. 이 표현을 보다 자세하게 살펴보면 마음의 생각과 삶의 태도들을 포함한 인간의 전인적인 삶의 모습이 변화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러한 변화가 가능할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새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이십사 절 말씀에 잘 표현되어 있는데 하나님을 따라 지으심을 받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말씀에 하나님을 따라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무슨 의미일까요? 이 표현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해석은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따라 지으심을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인간은 태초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새 사람이 되는 것은 하나님을 따라 지음을 받는다라고 표현되고 있는데 다시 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아야 한다라는 의미일까요? 그런 의미보다는 태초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존재이지만 인간은 죄로 인하여 그 은혜의 가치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존재로서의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짐을 말씀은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그 은혜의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십사 절 말씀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은혜의 회복을 경험하는 새 사람에게 드러나는 특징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의와 진리와 거룩함입니다. 먼저 의에 대해서 이해해 보면 의라는 것은 많은 의미를 생각할 수 있겠지만 성경 원문에 쓰인 이 의라는 말은 디카이오시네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요. 이 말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새 사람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통한 의로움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가 이끄는 삶을 살아가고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안에서 거룩함의 삶, 경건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은혜를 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오늘 에베소서 말씀이 선포하고 있는 이 새 사람의 모습으로 거듭난 은혜의 삶, 참된 의와 진리와 거룩함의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저희들의 삶이 썩어질 가치를 따라가는 옛사람의 삶이 아니라 참된 은혜로 의와 진리와 거룩함의 새 사람의 모습으로 거듭난 은혜의 삶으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